폐 기능 저하는 인지 장애 및 치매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나요? 폐 기능 저하가 인지 장애 및 치매에 미치는 영향을 둘러싼 논란은 지속되어 왔습니다. 최근에 발표된 연구는 폐 기능 저하가 인지 장애와 치매 위험 증가에 대한 영향을 조사하기 위하여 체계적 고찰과 메타 분석을 통한 연구 결과가 Journal of Alzheimer's Disease 이천이십삼 년 구십이 권 삼 호에 발표되었습니다. 체계적 고찰 및 메타 분석을 위하여 PubMed, EMBase 및 Cochrane Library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하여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 발표된 전향적 연구 데이터를 모두 추출하였습니다. 총 팔백팔십만 육천구백구십이 명이 참여한 삼십삼 편의 논문이 메타 분석에 이용되었습니다. 분석을 위해 랜덤 효과 모델을 사용하였으며 상대 위험 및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통합 분석하였습니다. 연구 결과 폐기능 저하는 치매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폐질환이 있는 개인은 치매와 인지 장애의 복합 위험이 약 일 점 사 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폐 기능 불량은 치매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즉, 폐질환이 있는 사람은 치매와 인지장애를 함께 겪을 위험이 더욱 높습니다. 폐질환은 또한 인지장애 위험을 높입니다. 폐질환과 치매 위험 증가 사이의 관련성은 전체 연구 참가자에게 나타났지만 알츠하이머병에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연구 결과를 통하여 폐 기능 감소는 인지장애 및 치매 발생을 일으킬 수 있는 높은 위험 요인으로 나타났고, 이는 인지장애 예방 및 뇌 건강 증진을 위하여 폐 기능 향상의 중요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본 내용은 의과학연구정보센터가 제공하는 이비피디아 근거 기반 임상질문 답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